미국 건국의 아버지인 존 애덤스, 토머스 제퍼슨, 제임스 먼로 3명 모두 7월 4일에 사망했습니다. 7월 4일은 미국 독립기념일입니다. 애덤스 대통령과 제퍼슨 대통령은 같은 해인 1826년에 사망했고 먼로 대통령은 1831년에 사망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지금까지 기록된 가장 키가 큰 남자는 미국의 거인 로버트 워들로로 271cm였습니다. 워들로의 크기는 비정상적으로 커진 뇌하수체의 결과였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키가 큰 남자는 2009년에 기록을 세운 터키 출신의 39세 술탄 코센, 술탄 코순입니다. 이 사람의 성장 또한 뇌하수체 문제 때문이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 나이를 확인할 수 있음 응진 루이스 카먼트라는 이름의 프랑스 여성으로 1997년 사망 당시 122세였습니다. 여러분 샌드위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시나요? 1700년대에 살았던 존 몬타규 샌드위치 백작이 도박 테이블에서 식사를 할 생각으로 샌드위치를 발명했다고 합니다. 도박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로열티는 받았을까요? 미국에서 동시에 4개 주에 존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건 아세요? 더 Four Corners는 미국에서 유타, 콜로라도, 애리조나, 뉴멕시코의 4개 주에 동시에 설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캐나다는 디트로이트보다 더 남쪽에 있습니다. 구글의 원래 이름을 아세요? 구글의 원래 이름은 Backrup이었습니다. 1 뒤에 0이 100개 붙는 구골을 따서 구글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랜 산, 현재도 살아있는 육지 동물은 조나단이라는 거북이입니다. 190살 정도 되었다네요. 그 거북이는 1832년에 태어나 1882년부터 대서양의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살았습니다. 포유류 중 유일하게 날 수 있는 동물이 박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흔한 야생조류는 무엇일까요? 참새? 혹은 어디 가도 있는 비둘기일까요? 가장 많은 조류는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추정인구 15억 마리인 붉은 무리 키레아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흰긴 수염고래는 심장의 길이가 152cm이고 무게가 180kg이나 된다고 하네요. 고래의 길이는 26m 정도이고 총 무게는 120톤 정도라고 합니다. 비교를 위해 코끼리의 심장 무게는 약 14kg입니다. 반면 사람의 심장은 인간의 마음 겨우 600g입니다. 코끼리는 점프를 할 수 없다는 사실 아세요? 문어는 심장이 3개입니다. 소는 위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죠. 그러나 실제 소의 위는 하나이고 4개의 구획으로 나누어져 있답니다. 오리너구리는 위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식도에서 장으로 직행합니다. 복어 한 마리에는 30명을 죽일 수 있는 독이 있으며 현재까지도 해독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맹독의 생물을 먹는 나라는 세계에서 단 두 나라, 우리나라와 일본밖에는 없다고 합니다. 포식자를 막기 위한 방어 수단으로 테트로도톡신이라고 불리는 치명적인 화학 물질입니다. 북극곰은 흰색이라고 알고 있죠?
실제 피부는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털은 흰색이 아니라 투명하기 때문에 빛을 반사하여 흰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북극곰은 사냥할 때 코를 가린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그런데 그건 사실이 아니랍니다. 반면 호랑이의 피부는 실제로 털처럼 줄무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플라밍고가 분홍색인 이유는 카로티노이드라는 화학물질과 플라밍고가 먹는 해조류와 그 해조류를 먹는 물고기를 먹기 때문입니다. 태어날 때의 깃털 색깔은 회색입니다. 모기는 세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동물이란 걸 아세요? 모기에 의해 죽은 사람이 다른 어떤 생물보다 훨씬 많답니다. 바로 모기가 옮기는 질병 때문인데요. 모기가 정말 다 싫어지네요. 더 매트릭스의 녹색 코드는 실제로 코드 디자이너 아내의 초밥 요리책에 있는 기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다이애나 비와 찰스 왕세자의 결혼식은 1981년에 전 세계적으로 7억 5천만 명이 시청했습니다. 슬프게도 1997년 25억 명이 그녀의 장례식을 지켜봤습니다. 4년마다 열리는 월드컵은 2018년 피파 월드컵은 35억 7,200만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여 전 세계 인구의 절반이 시청했습니다. 2016년 하계 올림픽과 비슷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2018년 동계올림픽은 전 세계 4분의 1에 불과했습니다. 손가락에는 근육이 없다는 것을 아세요? 손가락의 기능은 손바닥과 팔의 근육에 의해 제어됩니다. 몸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는 근육은 심장입니다. 심장은 하루에 15억 리터 이상의 혈액을 펌프질하고 70년 동안 평균 25억 회 이상 뛰답니다. 코를 잡고 허밍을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피부는 신체의 가장 큰 기관입니다. 지구의 둘레는 40,075km입니다. 오늘은 토막 지식들을 알아봤습니다. 조금씩 또 다시 올리겠습니다. 늘 행복하세요.